끝까지 살아남으셨어요.
고신의 미래는 밝습니다, 여러분.
내 이름 박새순, 미디어팀 막내로 오늘도 밤을 새고 있다.
아, 미디어팀 때려칠까? 야, 조가은, 일어나봐. 아씨, 저년 또 자네.
거기.
어? 뭐지?
어, 세순아, 어디 가?
거기.
세순아, 야, 이년아!
거기.
뭐지?
거기.
아, 무섭잖아. 아이씨, 깜짝이야.
거기.
어? 이건 뭐지? 선생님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.
세순아, 세순아, 이년이 또 어디 간 거야? 어, 세순아.
새순아, 새순아, 새순아.
어, 내가 왜 여기 있지? 혹시 여기 검 못 봤어?
검? 무슨 검? 난 못 봤는데.
어, 아무래도 온천교회에 온 이후로 이런 일이 처음이야. 우리 한번 강장로님을 찾아가 보자.
강장로님? 누구신데?
강장로님, 여기 온천교회에 계신 장로님이신데 천국을 한 백 번 정도 왔다 갔다 하신 분이셔. 우리 한번 같이 가보자.
그래, 가자.
바로 여기야.
그 검을 뽑은겨?
네?
네.
그 검은 아무나 뽑을 수 있는 검이 아니여.
그 검에 대해서 아세요?
그 검은 요한복음 검이라고 하는 건디 특별히 말씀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진 그런 전설적인 검이여. 그 검 말이여. 어, 어, 아!
어? 장로님, 장로님, 장로님,
야긴보아스 중에 요한복음을 통달한 자가 나올 것인디 그 자가 그 자가 어, 아!
장로님, 장로님.
장로님, 장로님.
그렇게 강장로님은 마지막 예언을 하시지 못하고 영영 천국으로 가셨다. 전설의 요한복음 검을 뽑을 자는 누구인가?
지금부터.
전설의 말씀검을 뽑아라!
요한복음편을.
시작하겠습니다.
주야호!